최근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계속 방구석에만 찍었는데 오늘은 밖으로 한번 나와봐야겠다 해가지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갈지 고민을 하다가 제가 온 곳은 바로 연희동입니다. 제가 이제 첫 번째로 갈 곳은 바로 라이카 시네마라는 곳입니다. 라이카 시네마는 뭐냐? 독립 예술영화관인데요. 음... 간지나죠? 감성있고. 그래서 오늘 저는 뭐 조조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예매는 어제 했는데 디트릭스라는 곳에서 이제 예술영화, 독립영화를 예매할 수가 있거든요. 조조 영화는 여기 애초에 칠천 원이더라고요. 근데 거기에다가 영화 진흥 소비 쿠폰인가? 그게 있어가지고 육천 원 할인을 받아서 사실상 천 원의 영화를 본다. 개꿀딱이죠. 오늘 볼 영화는 내 말 좀 들어줘 라는 영화를 볼 겁니다. 음. 오늘 볼 영화 이게 보고 싶었는데 원래는 이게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못 본 영화 해피엔드 재밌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는 오면은 뭐 이런 포스터를 주더라고요. 이런 포스터를 하나 주고 오늘의 자리는 씨 팔 번 느낌 있는 자리죠. 독립영화, 예술영화관은 보통 정시에 시작을 해가지고 후딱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ometimes simply be.
영화를 야무지게 보고 나왔습니다. 아, 근데 아침부터 봐서 그런가 이게 잠이 오더라고요. 거의 다 봤는데 마지막에 좀 잤다. 쑥스러운 이야기죠. 좋은 영화였다. 꼭 보시길 추천드리고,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뭘 먹을 거냐? 그 여기 도우클럽이라는 뭐 피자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피자를 먹으러 갈 생각입니다. 근데 아직 한 삼십 분 뒤에 오픈이라 가서 좀 대기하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픈런 느낌이죠. 오픈런. 거기서 봐요.
부끄러운데요. 저는 그 도우샌드 서울 시스터즈 콜라보랑 알감자튀김 시켰습니다. 소심하게 찍고 먹고 나가겠습니다. 지금 카누랑 도우클럽이 콜라보 중이라고 하네요. 공짜로 줬습니다. 아메리카노. 오. 아니 여기 이제 시작하자마자 사람들이 가득 찼어요. 내가 일 등으로 오긴 했는데 금방 차네 사람들이. 일단 알감자 먹어보겠습니다.
남자 남자 팀하고 여자 여자 팀 이렇게 둘 팀하고 이렇게 테니스를 쳤었어. 근데 옆에 계시던 아저씨들이
맛있네. 그 다음 도우샌드인데 이게 뭐 어떻게 먹어야 돼? 손으로 먹으면 되나? 음, 맛있네. 가게 근데 나만 혼자네. 고수다 고수. 손으로 먹으니까 너무 격식이 없나? 뭐라고요? Pulled pork? 찢어지는 고기. 고수를 잘 먹는 편이 아닌데 잘 어울리네요. 마지막.
근데 이제는 그럴 일이 아예 없어. 제오기는 일말의 가능성이 있었거든. 근데 이제는
아, 야무지게 먹고 나왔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이 저 찍으면서 먹으니까 그 뭐라 해야 되나, 코로 들어가나 입으로 들어가나 솔직히 잘 모르겠. 아, 근데 맛있긴 맛있었어. 근데 이 뭐랄까 사람도 많고 이러니까 괜히 이렇게 신경 쓰면서 먹어가지고 소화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은 느낌. 그만 찡찡대고 다음으로 갈게요. 일단 커피를 거기서 주셔가지고 커피를 먹어서 이미 커피를 조금 있다가 나중에 먹도록 하고, 지금은 그 뭐 연희동 오면은 꼭 그 들리는 곳이 있더라고요. 연희동 브이로그들을 좀 찾아봤는데 오늘 이제 먼저 갈 곳은 포셋연희, 뭐 엽서 이런 거 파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엽서를 파는 그 포셋 연희라는 곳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셋. 이야, 저 그 맨날 그 다른 사람 브이로그에서만 보던 거를 이제 눈앞에서. 포셋. 엽서 엄청 많네. 귀엽다. 귀엽다. 이게 검색을 하면 해주네. 어, 나온다. 음, 귀엽다 이거. 그래도 뭐 왔으니까 하나 사볼까요? 이게 귀엽다. 얘를 일단 안아야겠다. 우와, 이거 멋있네. 화상괴물. 또 귀엽네. 두 개다. 전 이렇게 세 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엽죠? 야무지게 사고 나왔습니다. 이건 뭐 어차피 전 쓸 일이 많이 없어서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구독자분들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선착순으로 댓글 달면 뭐 제 지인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드리겠습니다. 세 개니까 세 분 가져가세요. 다음은 바로 옆에 있는 청춘.
다음은 tta. 재미없는 사실일 수도 있지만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기가 뭐 하는 곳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 브이로그 보니까 다 한 번씩 오길래 와봤어요. 와우. 오, 멋있는데. 헉. 담배만 피는 사람이었어도 바로 샀을 것 같은데. 와, 케이스 멋있다. 삼만 팔천 원? 너무 멋있는데?
Pobre samba meu, foi se mistura a influência do jazz. Quase que morreu e acabou morrendo, não percebeu que o samba balança de um lado pro outro, já é diferente, pra frente, pra trás.
우와.
O samba meio um afro cubano vai complicando, vai sem descanso, vai, sai, cai, balança.
유명한 건가? 이 층으로 가볼게요. 신기한 게 많네.
Vai se eu volta lá pro morro e pede socorro de com nota demais, não ser um samba torto, pra frente, pra trás. Da influência do
이 층은 뭐 다 여자들 거여가지고 구경할 게 많이 없고. 엄청 귀엽다. 귀엽긴 한데 삼만 팔천 원 주고 살만한가? 심리학자 저는 신강자라 안 놀래죠. 아, 여긴 근데 확실히 뭔가 재밌네. 뭐 여자분들이 오시면 좋아하겠다. 구경할 것도 많고. 다음은 어디를 가야 되나? 올라이트였나? 안녕하세요. 우와, 너무 좋다. 이걸 하나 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네. 제가 아까 분명히 뭐 이런 데서 잘 안 산다고 얘기했는데 사게 되네요, 보니까. 귀엽죠? 이 포장이 귀엽네, 스티커랑. 이 노트를 왜 샀냐? 그 요즘 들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아이디어 노트가 필요하다. 그 다음에 매주 뭘 해야 되는지 적어놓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샀습니다. 이 소품샵이나 뭐 이런 데를 왜 가는지 조금 알 것 같아요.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평소에 못 보던 것들이 많네. 그래서 가서 자기 어떤 감성, 취향에 맞는 것들을 눈으로 보고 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그만 깝칠까요? 이제 더우니까 커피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 여기가 맞나? 여기는 프로토콜이라는 곳인데 사실 저기 창가 쪽에 혼자 앉고 싶었거든요. 인기가 많네 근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람이 가장 없는 입구 쪽에 앉았는데 무튼 클래식 휘낭시에랑 아메리카노 시켰습니다. 슈퍼노머 브랜드 슈퍼노멀이라는 원두를 선택을 했어요. 다크 초콜릿, roasting 아몬드, brown sugar, good body가 있다네요. 맛있네. 연희동을 돌아다녀 봤는데 일단 먹고. 음, 맛있네. 쫀득쫀득하니. 지금까지 산 거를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누군가가 가지게 될지 모르겠지만 선착순 세 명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제 생각엔 아마 저희 지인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뭐 지인분들이면 직접 전달을 해드리고 지인이 아니시면 일단 뭐 디엠 주시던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개봉하지 않고 제가 좋은 글을 적어서 보내드릴게요. 이거는 뭐냐? Monthly, weekly. 그러니까 월이랑 주 단위로 계획을 세울 수 있는 책인데요. 뭐 어떻게 됐냐. 이런 건 참 뜯기 힘들게 만들어놨어. 여기 보면 이제 뭐 위클리 이런 게 있잖아요. 여기다가 적으면 되는. 마침 여기 펜도 있고 여기다가 내 첫 터치, 첫 터치를 해야겠다. 여기다가 오늘 내 얼굴 자화상을 그려야겠어. 이렇게. 되겠습니까? 자, 제가 지금 보이는 얼굴보다는 당연히 더 잘생긴 느낌으로 그릴 거고요. 정면을 지금 볼 수가 없으니까. 근데 내가 광대가 좀 있으니까 광대는 조금 살려야겠다. 아, 오늘은 앞머리를 이렇게 깠으니까 여기 턱을 너무 길게 그렸다. 오이, 오이같이 됐네 얼굴이. 완성. 닮았나요? 너무 넓게 그렸나? 오늘 저의 이제 첫 터치. 잘 부탁해. 그럼 다들 일 안 가시나? 오늘 평일인데 생각보다 이 여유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해야 되나? 그래도 오늘 혼자서 이런 동네? 뭐 나름 핫플이라면 핫플일까요? 이런 곳을 돌아다니는 게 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옛날에 홍대에서 이제 제가 자주 가는 곳들을 소개해 줬을 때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혼자 이렇게 나와서 돌아다니니까 이게 또 나쁘진 않네요. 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연희동에서의 하루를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자주 자주 좀 더 좋은 다양한 곳을 혼자 좀 돌아다니고 여행하면서 이것저것 경험해 볼 생각이에요. 예쁘게 봐주십시오.